안녕하세요, 예수아 친구들. 시월 오일 수요일 매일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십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까지입니다.
아침이 되매 다윗이 편지를 써서 우리아의 손에 들려 요압에게 보내니 그 편지에 써서 이르기를,
너희가 우리아를 맹렬한 싸움에 앞세워두고 너희는 뒤로 물러가서 그로 맞아 죽게 하라.
요압이 그 성을 살펴 용사들이 있는 것을 아는 그곳에 우리아를 두니 그 성 사람들이 나와서 요압과 더불어 싸울 때 다윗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엎드러지고 헷사람 우리아도 죽으니라. 요압이 사람을 보내 그 전쟁의 모든 일을 다윗에게 보고할세 그 전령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전쟁의 모든 일을 네가 왕께 보고하기를 마친 후에 혹시 왕이 노하여 네게 말씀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에 그처럼 가까이 가서 싸웠느냐? 그들이 성 위에서 쏠 줄을 알지 못하였느냐? 여룹베셋의 아들 아비멜렉을 쳐 죽인 자가 누구냐? 여인 하나가 성에서 맷돌 윗짝을 그 위에 던지매 그가 데베스에서 죽지 아니하였느냐? 어찌하여 성에 가까이 갔더냐 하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라.
전령이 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요압이 그를 보낸 모든 일을 다윗에게 아뢰어 이르되,
그 사람들이 우리보다 우세하여 우리를 향하여 들로 나오므로 우리가 그들을 쳐서 성문 어귀까지 미쳤더니 활 쏘는 자들이 성 위에서 왕의 부하들을 향하여 쏘매 왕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죽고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너는 요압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이 일로 걱정하지 말라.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키느니라. 그 성을 향하여 더욱 힘써 싸워 함락시키라 하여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우리아의 아내는 그 남편 우리아가 죽었음을 듣고 그의 남편을 위하여 소리내어 우니라. 그 장례를 마치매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아멘. 네, 우리가 어제 나눴던 말씀 우리 친구들 기억하고 있나요? 네, 다윗이 자신의 부하인 우리아, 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연애를 하는 아주 큰 잘못을 저질렀는데요. 결국 밧세바는 아기를 가지게 되었어요.
다윗은 이렇게 자신의 잘못이 들통날까봐 걱정이 되었는데요. 그래서 이 잘못을 아무도 모르게 하기 위해서 전쟁에 나가 있는 우리아를 다시 불러들이게 되죠. 어, 다윗은 우리아를 만난 후에 이 우리아가 얼른 집에서 쉬기를 바랬는데요. 그런데 다윗의 마음대로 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다윗은 아주 무서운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바로 우리아를 죽이고 밧세바와 결혼하는 것이었어요. 자, 친구들, 어, 죄를 회개하지 않고요, 숨기려고 하기만 하면 결국은 또 다른 죄를 짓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회개하는 것이 참 중요해요. 잘못에 대한 그 죄값, 잘못한 것에 대해서 벌은 받아야 하겠지만 그 잘못은 용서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잘못에 대해서 벌을 받기가 싫어서, 무서워서, 내 죄가 드러나는 것이 두려워서 회개하지 않으면요, 결국은 계속해서 또 다른 죄들을 계속해서 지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이렇게 다윗은요, 우리아를 죽이기 위해서 요압 장군에게 편지를 씁니다. 전쟁터에서 우리아가 죽게끔 잘 이렇게 유도해보라는 내용이었어요. 이 다윗의 명령대로 요압 장군은 우리아를 죽게끔 그렇게 만드는데요. 어, 그런데 우리아만 죽은 것이 아니라 다른 부하들도 많이 죽게 되었어요. 이 소식을 들은 다윗은 어떻게 행동하고 있죠? 네, 부하들이 죽은 것에 대해서 안타까워하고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괜찮다고 이야기해요. 더 힘을 내서, 더 열심히 힘을 내서 전쟁에서 꼭 승리하라고 말해요. 지금 다윗은 부하들이 죽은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아가 죽음으로 인해서 자기의 잘못을 아무도 모르게 했다라는 것에 대해서 만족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은 이렇게 우리아가 죽자 밧세바와 결혼을 하게 되는데요. 어, 이제 다윗은 다 끝났다고 생각했어요. 누구도 자기의 잘못을 알아보지 못할 거라고 생각하면서 안심했어요. 자, 그런데 오늘 마지막 말씀은요, 그렇지 않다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이십칠 절 마지막 말씀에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죠. 사랑하는 예수아 친구들, 나의 잘못들, 나의 실수들을요, 숨기려 해도요, 이것은 또 다른 나의 잘못으로 이어지게 될 수밖에 없어요. 또 혹시나 정말로 한 사람도 알지 못하게 숨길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것이 모두를 속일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왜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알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세요.
하나님 앞에 숨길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 친구들, 이 코람데오라고 하는 말 들어본 적 있나요? 하나님 앞에서라는 뜻인데요. 우리는 언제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 앞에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항상 지켜보고 계시기 때문이죠. 내가 하나님 앞에 있다면 그 잘못들을 숨기려 해도 숨길 수 있을까요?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는 늘 하나님 앞에 있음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예수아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